그리고 이거는 이제 리플레이 게임을 볼 거냐 말 거냐. 뭐야 이거는. 이상하다. 오히려 이게 1.19는 자, 리뷰를 해보자면 뭐가 바뀌었냐면 이 커스텀 게임에 들어가는 요 UI가 바뀌었어요. 뭐가 다르냐면 이 게임을 찾으면서도 채팅을 할 수가 있어. 긴 말도 할 수가 있고 이렇게 이 명령어를 동시에 쓸 수가 있어요. 그러면서 이제 보면은 여기 필터에 필터 설정이라는 게 있습니다. 그래서 먼저 게임 타입을 정할 수가 있고, 이거는 이제 비밀번호 비방을 볼 거냐 말 거냐 선택. 그리고 이거는 이제 리플레이 게임을 볼 거냐 말 거냐. 뭐야 이거는. 뭐 이런 게 좀 차이가 있고, 요게 뭔지 모르겠어요. 요게 뭐야? 요게 이제 방을 찾는 그건가? 이거 max player count는 이 핑인데 뭐가 빠른 거야? 이게 빠른 거겠죠 확실히? 알았다. 여기 뜨는 이 핑을 말하는 거구나. 저 이 핑이 빠른 거를 찾는다 이거 같아. 이런 식으로 이제 핑이 나오네. 핑이 방에. 그래서 여기서 뭐 이제 예를 들어서 투혼 이렇게 치고 보면은 다 투혼이죠. 이렇게. 그리고 한번 방을 리프레시를 할 수 있어요. 이렇게 누르면은 바로 리프레시가 돼요. 이렇게. 이게 상위인가? 한번 더 눌러보면 알겠죠. 이게 바뀌면 이게 상위예요. 맨 위가. 아니네. 아래쪽에 상위네. 맞네. 상위가 맨 위는 아니야. 아래가 상위야. 아래가. 보니까. 아니네. 위가 상위 맞네. 맞아. 위가 상위 맞네. 맨 위가. 맨 위가 상위예요. 상위. 연지? 뭐야 이거는.
예, 전체적으로 채팅이 좀 약간 좀 작아졌죠. 채팅이 좀 약간 작아졌고, 그리고 뭐 이거 상태 표시 효과 이런 게 있어요. 이런 거 뭐 온라인, away, busy, 그냥 온라인에 있다, 자리에 없다, 지금 바쁘다, 뭐 이런 뜻이죠. 뭐 그 외의 것들은 크게 바뀐 건 없는 것 같고, 이제 약간 또 달라진 게 뭐냐면 여기 옵션이라는 게 있어요. 이렇게 밖에서 들어가기 전에 이 옵션을 다 또 바꿀 수가 있어. 이렇게 들어가기 전에 바꿀 수가 있다는 거. 그리고 여기서 hotkey라는 게 있는데 이 단축키를 또 바꿀 수가 있어요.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다 단축키를 바꿔놓은 거예요. 그래서 overlord가 V고 뮤탈이 T. 그 다음에 이제 건물을 또 바꿨는데 뭐로 바꿨냐면 건물을 어디 여기 있다. 그 sunken을 A로 바꿨어요. U가 너무 멀잖아요. 그 다음에 챔버에서 업그레이드를 QWE로 바꿔놨어. 하기 쉽게. 그 다음에 히드라 speed up을 S로 바꿨어요. S. 그 다음에 저글링 speed up도 S. 또 뭐 바꿨지? 아, overlord 그리고 speed up은 W. W. 아, canal도 C로 바꿨어. C. N이었잖아 원래는. 근데 C로 바꿔놨어. 그러니까 최대한 이게 편하게 바꿔놨어. 편하게. 아, lurker 변태도 그 L인데 E로 E. 그리고 burrow도 U가 아니고 R. 요 정도가 진짜 제가 바꿔놓은 거예요. 아, 근데 이거 한번 바꾸고 나서 이제 다른 단축키로는 절대 못할걸? 아마? 그리고 이제 뭐 하나 또 바뀐 거, 뭐 이건 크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배틀넷 접속할 때 이제 보면은 나갔다 한번 들어가 볼게. 처음에 나갔다가 배틀넷 처음에 들어오면 여기서 먼저 로그인을 한번 해야 돼요. 이 배틀넷 계정으로 로그인을 먼저 한번 하고, 뭐야, 아, 진짜? <clears throat> 이렇게 로그인을 먼저 해요. 그러면은 이렇게 서버를 정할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오랜만에 아시아 서버를 한번 들어가 보고 싶다. 근데 코리아 서버는 뭐야?
아, 한국 서버가 따로 있구나. 오, 지금 코리아 서버가 제일 많네. PC 서버는 왜 사람 숫자가 안 나오지? 코리아 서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게 뭐야? Register라는 게 있네요. 아이디를 만드는 것 같은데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게 뭐야? 링크 어카운트는 뭐지? 아, 그래요? 아, 이게 아시아구나. 링크는 뭐야? 아, 이건 기존에 있는 계정을 쓸 수 있다는 건가? 이게 뭐야? 어쨌든 뭐 이걸로 한번 들어가 보죠. 브루드워 코리아 1. 사람 많은데? 사람 많아. 생각보다. 4대4 빅헌터 자유종족 가자. 여기 게임 내에서 UI도 좀 바뀌었죠? 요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 약간 그 색깔이 좀 바뀌었다고 해야 되나? 1.18에서 옵저버 있는 거는 뭐 똑같고요. 아, 그리고 또 바뀐 게 뭐가 있냐면, 자, 뭐가 있냐면, 아이고, 이 관전 모드가 좀 바뀌었거든요. 뭐야? 이거 왜 닫아놨어? 옵저버 좀 지금 하려 그랬더니, 아, 얘네들 옵저버를 안 시켜주네.
1대1 투혼 투혼. 나는 옵저버. 이제는 observer map이 필요가 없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 turn rate는 반응 속도인데 보통 이제 16을 많이 해요. 16을 많이 합니다. Game top melee 이렇게 해도 되고 스피드 최대로. 만약에 lag이 좀 생긴다 싶으면은 12로 해도 돼요. 16으로 많이 하더라고. 이렇게 하고 나는 옵저버. 사람들 들어오면은 바로 시작하면 되겠죠? 아, 이거 컴퓨터를 넣고 하면 되네, 생각해보니까. 아, 컴퓨터는 안 되네. 아, 이거 씨, observer mode 보여주기 힘들다. 상대방 전적 어떻게 보냐고? 이거 똑같을걸요, 이거는 아마? 이거 states로 하면 될 것 같은데? 아, 그리고 여기서 이제 새로 생긴 모드 중에 하나가 이 map을 확대해서 볼 수가 있어요. 이렇게 하기 전에 마우스로 좌클릭 딱 하면은 이렇게 화면이 나오죠. 바로 확인하고 모르는 map은 바로 보고 할 수가 있죠. 안 들어오네?